제가 지난 2년간 도무지 이해가 안 갔던 게 한 가지 있었는데요. 드디어 답을 찾은 것 같습니다. 이 답을 찾고 나서 친윤과 일부 대선 후보의 비정상적인 정치적 행보가 이해가 됐습니다. 자, 여러분은 정치인 출신들 중에 진짜 충성스러운 친윤이란 게 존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정치인 출신 중에는 단 한 사람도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평생 정치밥 먹던 사람들입니다. 윤석열과 김건희를 도대체 언제 봤다고, 심지어 원래 반대 진영에 있었고 자신들이 늘 아래로 내리깔고 윽박지르던 사람인데 하루아침에 대통령이 됐다고 해서 진심으로 충성을 다하는 게 상식적으로 가능할까요? 저는 이게 도무지 이해가 안 갔습니다. 보수 정치인들에게 충성심을 기대한다고요? 민주당은 그게 가능한 조직입니다만 보수 정치인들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는 걸 보수 지지자들이 누구보다 제일 잘 아시지 않습니까? 제 결론은 이렇습니다. 그들 대부분은 과거에 아주 잠시 힘의 논리로 윤 대통령에게 굴복했을지는 모르나 이미 변절한 지 오래고 각자 정치적 이익에 따라 친윤인 척 흉내만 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들이 이미 충성할 대상을 바꿔 갈아탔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그들의 충성은 어디로 갔느냐? 진짜 충성은 특정 대선 후보한테 하고 있다. 이게 제 결론입니다. 그 대선 후보가 누군지는 제가 굳이 이야기 안 해도 끝까지 보시면 감이 오실 겁니다. 이걸 전제로 두는 순간 저는 그동안 이해가 안 됐던 거의 모든 퍼즐들이 자연스럽게 맞아떨어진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제가 이 생각을 여러분께 공유하는 이유는 가짜 친윤들이 탄핵안 통과, 특검안 통과를 노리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입니다. 선뜻 이해가 안 되실 겁니다. 그게 여러분이 속고 있는 점입니다. 뒤에서 설명하겠지만 한동훈계가 아닌 변절한 가짜 친윤들이 몰래 아무도 모르게 찬성표 던져 탄핵 정국으로 빠질 가능성이 현실적으로 가장 높습니다. 아니, 그럼 친윤이 욕먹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아닙니다. 그렇게 탄핵안이 국회를 통과하게 되면 가짜 친윤들은 한동훈계에 모두 덮어 씌우면 되거든요. 이미 그들은 찬성표가 나올 경우 당연히 한동훈 쪽에서 던졌을 거라 믿게끔 판을 오래전부터 짜놨고, 탄핵안이 통과되는 순간 한동훈을 지지하던 사람들이 혼란에 빠져 있는 동안에 분노와 배신감에 반 한동훈 여론이 결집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힘으로 한동훈을 배신자로 몰아서 한 방에 쳐낼 수 있는 결집력을 이미 충분히 갖추고 있다는 건 이미 증명이 됐죠. 당대표 선거 때 유튜버와 언론, 퇴물 정치인들 사이의 끈끈한 유대관계가 상상 이상이었고 너무나 노골적이었다는 게 드러났죠. 대부분 보수 지지층과 완전히 정반대로 움직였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대통령에게 하루아침에 충성할 수 있는 사람들이 어째서 63%라는 역대급 지지율로 당선된 당대표에겐 끊임없이 적대감을 드러낸다는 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2년 6개월간 누적된 63%라는 신뢰와 콘크리트 지지층까지 무너진 신뢰, 둘 중에 정치적 논리를 아는 사람이면 63%에 놀라서 그쪽에 줄을 서는 게 너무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탄핵안의 캐스팅 보트는 친윤그룹과 친한계가 이 두 그룹이 가진 게 맞습니다. 하지만 친한계는 탄핵안이 국회를 통과하는 순간 누구보다 큰 피해를 입는 그룹이고, 반면에 친윤그룹은 그 누구도 찬성표의 범인으로 지목할 수 없는 친윤이라는 충성스러운 이름표를 목에 걸고 있는 유일한 집단입니다. 그들은 사실상 내일 당장이라도 탄핵안을 찬성으로 통과시킬 수 있는 캐스팅보트를 쥐고 있는 집단이지만 탄핵안이 국회에서 통과됐을 때 보수 진영에서 유일하게 이익을 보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바로 친윤들이 충성을 맹세한 대선 후보입니다. 심지어 민주당조차도 탄핵안이 헌재에서 기각될 경우 정쟁으로 국정을 마비시켰다는 후폭풍을 걱정해야 하는 판인데, 현재 대한민국 정치권 전체에서 유일하게 아무런 피해 없이 모든 정치적 이익을 다 갖게 되는 집단이 있다는 점이 놀랍지 않습니까? 오히려 한동훈계가 찬성표를 던질 가능성은 실제론 제로에 가깝습니다. 이제부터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보죠. 지금 보수 지지자들 대부분이 완전히 속고 있는 게 바로 탄핵안과 특검법안 찬성표를 한동훈계에서 낼 거라고 굳게 믿고 있다는 점입니다. 친윤과 친윤 언론, 그리고 그들과 결탁한 대선 후보들이 오랜 기간 동안 분위기를 그렇게 만들어놨습니다. 사실은 친윤들이 낼 가능성이 가장 높은데 말이죠. 판이 거의 완성됐다 이겁니다. 완성해놨으면 다음은 뭘까요? 행동할 타이밍을 기다리면서 한동훈 쪽에서 찬성표를 던질 거란 분위기를 점점 더 굳히는 일이고, 그 와중에 1위를 끌어내리면서 2위를 끌어올리는 일입니다. 2위를 당선시키는 게 목표거든요. 총선 직전까지만 해도 한동훈을 보수의 유일한 희망, 보수의 영웅이라고 2년 넘게 떠받들던 몇몇 보수 유튜버들이 하루아침에 명령이라도 받은 것처럼 입장을 180도 바꿔서 한동훈을 물어뜯기 시작했을 때 대부분 지지자들은 이해가 안 됐을 겁니다. 그 더러운 내막이 최근 드러났죠. 보수 진영에서 대통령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사람이 한동훈인데 당대표 선거 때는 잠깐 그럴 수 있다 손치더라도 63%의 지지율로 당선된 사람을 보수 유튜버가 아직도 물어뜯는다? 누가 봐도 비정상적인 일입니다. 분명한 이익이 약속돼 있어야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들이 한동훈을 물어뜯으면 훗날 무슨 이익을 보게 되는지, 가짜 친윤들이 지금 무슨 계획을 짜고 있는지 그들의 속셈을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사실 한동훈계는 찬성표를 던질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전략적으로는 친한계는 찬성표를 던지면 절대 안 되는 입장입니다. 실제로 지난번 김건희 특검안 표결에서 찬성 4표가 더 나왔을 때 그때 한 대표가 그거 우리 쪽 아닌데 라고 인터뷰한 적이 있죠. 아닌 게 당연합니다. 이게 통과되는 순간 윤 대통령도 당연히 피해보겠지만 윤 대통령보다 훨씬 더 크게 피해보는 사람이 바로 한동훈이기 때문입니다. 배신자 낙인이 찍히거든요. 유승민 보십시오. 그때 당시 보수 지지층 상당수가 박근혜 탄핵해야 한다는 분위기에 놀아났으면서 희한하게 유승민을 나쁘게 보죠. 배신자 프레임이 그렇게 무섭기 때문에 친윤들과 그들과 결탁한 유튜버들이 한동훈을 주구장창 주군을 배신했다면서 배신자 프레임 씌우려고 물고 늘어지는 겁니다. 이게 지금은 효과 없어 보이지만 막상 탄핵안이 통과됐을 때 강력한 파괴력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탄핵안이나 특검안이 통과됐다는 소식을 듣는 순간 보수 지지층 전체가 한동훈 지지층마저도 당황해서 순간 얼어버릴 테니까요. 그 와중에 친윤 지지층은 한동훈에 대한 분노로 결집할 겁니다. 친윤과 친한계, 그 사이쯤 어딘가에 있던 일반 보수 지지자들은 그 여론에 휩쓸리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사실은 가짜 친윤들이 2위를 당선시키기 위해 찬성표를 던진 건데 말이죠. 자, 그들이 노리는 게 바로 이겁니다. 특검안과 탄핵안을 통과시킨 뒤 모든 책임과 함께 배신자라는 타이틀까지 한동훈에게 모두 다 떠넘기는 것. 그들의 시나리오대로라면 한동훈은 정말 치명적인 상처를 입게 되겠죠. 통과되자마자 대권에 욕심이 많은 자들이 서로 앞다퉈 한동훈을 비방할 겁니다. 윤석열 지지층을 가장 먼저 흡수해야 하거든요. 뿐만 아니라 한동훈을 좌파몰이하던 보수 유튜버들, 가짜 친윤 정치평론가들까지 모두 외칠 겁니다. 한동훈이 이런 혼란을 만들었다고, 배신자라고, 좌파라고 어디서 많이 들어본 소리 아닙니까? 보수 유튜버들이 좌파몰이할 때 써먹던 레파토리기도 하고 친윤 평론가들이 보수 패널이랍시고 시사토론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내뱉고 있는 내용입니다. 퇴물 정치인 하나가 매일같이 내뱉고 있는 소리기도 하죠. 그런데 이 퇴물 정치인이 언제부터 이런 말을 내뱉고 다녔는지 아십니까? 딱 총선 무렵부터 그랬습니다. 한동훈이 비대위원장이 될 거라는 소문이 언론에서 거론되기 시작하니까 갑자기 급발작하면서 반발했죠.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친윤도 보수 유튜버들도 시사 프로그램 보수 패널들도 그저 질투심에 눈먼 정치인이 헛소리로 한동훈 깎아내리는 거라고 가볍게 지나갔습니다. 사실 뭐 헛소리 한두 번 한 것도 아니니까요. 그들이 그 당시만 해도 아직 결탁하지 않았다는 뜻이겠죠. 왜냐, 아직 총선 결과가 안 나왔는데 진짜 민심을 확인하기 전에 굳이 친윤에서 갈아탈 이유가 없거든요.
자, 그럼 친윤은 누굴 위해 찬성표를 던지려 할까요? 탄핵안이 통과됐을 때 절대적으로 이익을 보는 사람은 누굴까요? 딱 한 명 있습니다. 지금 자칭 친윤들이 시사 프로그램이나 보수 유튜브 채널마다 매일같이 출연해서 친윤이라는 타이틀을 달고는 겉보기엔 윤 대통령 부부를 옹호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말하는 걸 유심히 들어보면 묘하게 모 대선 후보의 발언을 계속 옹호하고 있는 느낌이 강하게 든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타이틀만 친윤이지 사실상 이미 줄을 갈아탄 지 한참 됐고 다른 곳에 충성을 맹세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겁니다. 만약 제 생각대로 줄을 갈아탈 계획이 사실이라면 이들의 공통 목적은 두 가지가 됩니다. 첫째, 당이 선거에서 지게 만들어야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이상하게 선거에서 망하길 바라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당이 선거에서 망해야 한동훈을 몰아내고 2위에게 지지층과 권력이 몰리겠죠. 둘째, 대통령실 지지율을 낮춰야 합니다. 대통령이 정치를 능숙하게 잘했을 때 가장 큰 이익을 보는 게 누굴까요? 재밌게도 한동훈입니다. 검사 출신도 잘할 수 있다. 정치인 출신이 아니라도 잘할 수 있다라는 걸 증명해 준 게 되니까요. 윤석열 상위호환이라 불리는 한동훈이 못할 리가 없죠. 실제로 어떤 유력 정치인이 한동훈 공격할 때 맨날 검사 출신은 더 이상 안 된다는 밑도 끝도 없는 헛소리를 반복하고 있죠. 정치밥 수십 년 먹은 사람들이 잘해줬으면 애초에 윤석열을 대선 후보로 모셔왔겠습니까? 당의 기생에서 피나 빨던 무능한 정치인들이 당원들 위해 군림해서 조종하려 하는 꼴이 너무 화가 납니다. 김건희가 TV에 얼굴을 비추는 것만으로 모든 이슈를 빨아가는 게 2년이 넘었습니다. 마치 뉴스를 안 보는 사람처럼 공개 행보를 하죠. 일부러 사람 놀리듯이 자꾸 내비추는 게 저는 이게 도무지 이해가 안 갔습니다. 전략적으로 절대 하면 안 되는 악수를 한두 번도 아니고 수십 번에 걸쳐 최근까지도 했다는 건 누군가 그렇게 해야 한다고 강하게 조언을 했단 뜻입니다. 대통령이 명태균 말을 받들어 모셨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수많은 조언들 중에 하나로 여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말 대통령에게 영향력 있는 조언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저런 뜨내기가 아니라 바로 친윤 정치인들입니다. 제 말이 틀렸습니까? 친윤들이 일부러 사태를 수습하기는커녕 적당히 악수를 두게끔 엉뚱한 조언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 가장 가까워야 할 대통령과 당대표 사이에 자꾸 끼어서 이간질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의심이 강하게 듭니다. 이번에 독대 요청이 받아들여졌다면 친윤들이 배신할 가능성이 높으니 조심하라는 말을 허심탄회하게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친윤을 멀리하면 국정 운영이 달라지겠죠. 하지만 차담이라면서 격을 바닥으로 내리 꽂았습니다. 지난 2년간 해왔던 대로 계속하겠다는 뜻입니다. 과연 누구의 조언이 이렇게 자꾸 악수를 두게끔 하는 걸까요?
과연 정치밥 수십 년 먹은 사람들이 아무것도 몰라서 계속 당정관계를 악화시키는 방향으로 악수를 두게끔 조언하고 있을까요? 심지어 친윤이 갈아탔을 가능성이 제일 높은 모 대선 후보는 불과 며칠 전까지 김건희 리스크에서 당을 분리시키려고 일부러 선을 긋는 한동훈을 향해서 지속적으로 비판했었죠. 정치적으로 지극히 상식적인 방안이고 그 효과가 탁월했다는 게 이번 보궐선거에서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친윤 평론가들까지 입을 모아 서슴지 않고 한동훈을 방송에서 공격하는 걸 보고 다들 자기 권력욕에 눈이 멀어서 보수가 망하는 조언을 내뱉고 있구나 싶었습니다. 정치판에서 평론가들이 보수 패널로 나가서 선거를 승리로 이끈 당대표를 적대시하는 게 정상적인 모습이라고 보이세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적어도 총선 때부터 그들은 손을 잡았고 이미 빌드업이 거의 끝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실제로 총선 과정에서 그 중요한 시점에 총선 투표 직전까지 대선 후보 하나가 끈질기게 잊을만 하면 한동훈에게 악담을 툭툭 내뱉었죠. 셀카 찍는다고 계속 뭐라고 했죠. 셀카를 찍어야 그 사람들이 인스타든 블로그든 올릴 거고 그게 바이럴 홍보에 도움된다는 지극히 상식적인 정치 홍보마저 자기 권력욕에 눈이 멀어서 비방하는 걸 보고 권력욕에 완전히 돌아버린 노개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총선 결과가 나오기도 전에 갑자기 일부 보수 유튜버들이 하루아침에 짠 것처럼 180도 돌변해서 선거 결과 따윈 관심 없다는 듯이 한동훈 좌파몰이에 들어간 것도 그 내막이 이제야 이해가 됩니다. 인간은 어떤 인위적인 요인 없이는 이렇게 빠른 태세 전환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내가 믿고 싶은 걸 계속 믿고 싶어 하고 내가 틀렸다는 걸 인정하고 싶지 않아 하는 게 인간의 본능 아닙니까? 더군다나 수십만 보수 구독자들이 보는 앞에서 심지어 적대시했죠? 누군가의 명확한 가이드나 어마어마한 보상 혹은 협박 없이는 결코 쉽지 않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들 뒤에 있는 가짜 친윤들이 지금 뒤에서 이간질을 하고 보수를 망치는 그림을 그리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 사람들은 아이러니하게도 보수가 분열돼야 국민의힘이 선거에서 패배해야만 자기들이 권력을 갖는 구도에 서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까지 이들이 한 짓을 떠올려 보십시오. 총선 때부터 철저히 자기들 이익만 보고 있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너무 얄밉지 않습니까? 윤석열 정권 출범하고 나서 소위 대권 후보란 사람들은 지난 2년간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좌파표 구걸하느라 총선 전까지 대통령실이 공격당할 때도 한 번도 제대로 편 안 들어주고 외면했던 사람들입니다. 심지어 불과 얼마 전까지 대통령을 공격한 사람도 있죠. 민주당의 쓴소리는커녕 입 꾹 닫고 모르쇠로 일관했던 거 우리 모두가 다 지켜봤잖아요.
그러다가 언제부터 태도 돌변했습니까? 한동훈이 총선에 비대위원장으로 임명된다고 하니까 그때부터 윤석열과 한동훈 사이를 집요하게 이간질하기 바빴잖아요. 하루아침에 전부 까먹은 것처럼 행동하는 게 우습습니다. 친윤은 지난 2년간 어땠습니까? 대통령실이 이슈에 대응을 너무 못한다, 느리다는 소리를 언론과 시사 프로그램을 통해 지겹도록 들었습니다. 그 뒤에 있던 자들이 친윤이지 않습니까? 대선 후보들마다 그들에게 오래전부터 줄을 선 정치인들이 있습니다. 탄핵안, 특검법안 표결에서 이들이 앞장설 겁니다. 친윤이라는 사람들이 결코 보수의 성공을 바라는 게 아니라 심지어 망하길 기대하는 듯한 그 속내가 눈에 너무 보여서 안타깝습니다. 김건희발 역대급 핵폭탄들이 줄지어서 터지고 물가 문제가 덜 해결된 상황에도 보궐선거에서 국힘이 압승한 이유는 하나입니다. 한동훈이 김건희 손절하고 친윤이 장악한 대통령실과 심리적으로 선을 그어놓은 덕에 대통령실에서 매일같이 터뜨리고 있는 악재가 선거에 미치는 영향이 적어졌고 최악의 악재가 터졌음에도 압승할 수 있었습니다. 당 자체는 여당이 된 이후로 특별한 악재가 없었거든요. 친윤과 퇴물들이 이번에 보궐선거에서 압승을 이끈 한동훈을 계속 공격하고 친윤이라고 불리는 평론가들은 TV에 나와서 허구한 날 한동훈이 아니었어도 이겼을 거라는 둥, 원래 보수 텃밭이라는 둥, 문다혜 덕분에 이겼다는 둥, 보수가 힘겹게 싸워 만든 성과를 후려치는데 혈안입니다. 거짓말과 편파적인 정치평론으로 지지자들 눈과 귀를 속이는 걸 보고 통탄했습니다. 선거 직전까지만 해도 만약 국힘이 부산 금정이나 인천 강화에서 지면 정치적으로 치명타를 입게 될 거라고 했던 사람들이 선거에서 압승하고 나니까 원래 보수 텃밭이라 쉬운 선거였다는 황당한 평론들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졌으면 다들 예상하셨다시피 한동훈 책임이라고 어떻게든 몰아내려 했을 겁니다. 끊임없이 몰아내려고 억지스러운 판을 짜고 있다는 거 보수 지지자들이 모르는 줄 아나 봅니다. 만약 한동훈이 친윤과 퇴물들의 악의적인 조언을 듣고서 김건희와 대통령실을 계속 옹호했다면 어떻게 됐을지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한동훈이 일찌감치 선을 긋지 않았다면 보수 유권자들 중에 많은 분들이 이번 보궐선거 투표장에 아예 나가지 않았을 겁니다. 내 표가 김건희를 살리기 위한 표라는 프레임이 완성된 마당에 누가 투표장에 나가고 싶겠습니까? 대통령실에 반기를 드는 거라며 한동훈을 비방하는 정치인들과 평론가들이 누굴 위해 입을 여는지 분명히 구분해야 합니다. 저 같은 유튜버도 아는 정치 논리를 정치밥 수십 년 먹은 사람들이 몰라서 그런 악의적인 충고를 계속하고 있을까요? 퇴물이 된 정치인과 그들에게 줄을 선 가짜 친윤들의 목적은 우리 당이 선거에서 패배하는 것이라는 게 점점 명백해지고 있습니다. 그걸 위해 악의적인 조언을 끊임없이 던지는 것이고 선거 패배를 위한 포석으로 보수를 분열시키고 있으며 그 작업을 지방선거까지 계속 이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걸 보수 지지자들이 명확히 알아야 됩니다.
이미 보궐선거 압승을 통해 선을 그어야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이 증명이 됐음에도 오히려 더 집요하고 노골적으로 같은 주장을 계속하고 있죠. 이미 보수를 배신하고 보수가 망하길 바라는 쪽으로 노선을 정했다는 것을 그들은 온몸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윤석열과 한동훈은 철저히 선을 그어야 하는 관계이면서 추락할 땐 같이 갈 위험이 상당히 높은 관계입니다. 이걸 민주당은 잘 아는 것 같은데 정작 여당은 퇴물 정치인들의 욕심에 휘둘리는 것 같아 보수 지지자로서 안타깝습니다. 물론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일 뿐입니다.